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Raid with NAVER. 자, 지난 편에서는 두 번째 장까지 끝냈죠. 말라가는 Desert East 이 다시 육까지 클리어를 했고요. 이번에는 냉기의 아이스일루전. 자, 그 전에 지금 조금 아이템들 지금 장착하고 있는 거를 레벨업을 해봤어요. 이게 지금 뭐 다른 게임도 다 비슷비슷하지만 레벨업도 있고요. 승급, 합성, 초월 여러가지 방법으로 어, 무기의 등급을 올릴 수가 있네요. 자, 근데 자, 또 어떤 게 제일 좋은 건지 모르니까 뭐 돈도 없고. 자, 그럼 또 빨리 탐험을 해가지고 돈도 모으고 경험치도 얻고 그렇게 냉기의 아이스일루전 들어가죠. 삼 다시 일. 자, 아직은 어, 권장 수준이야. 클리어 가능할지 모르겠네. 여기까지. 아마 이 정도까지만 되고 다음부터 좀 어려워질 것 같은데. 안 쓰는 장비를 이용해 장비 레벨을 올려보게. 그래요. 레벨을 일단 좀 확실히 올리고. 어, 이제 누나 눈 온다. 봄이 됐는데 가자. 어슬, 어슬렁거리지 말고 빨리 가. 자, 수련의 성과를 빨리빨리 보여줘야지. 아직은 이제 초반이라 쓸 수 있는 스킬도 별로 많지 않고 그래가지고 뭐 전투가 좀 단순한 편이죠. 그리고 지금 캐릭터가 세 가지 캐릭터가 있긴 한데 다 모두 다 전사니까 사실 뭐 똑같습니다. 예. 뭐 마법사 종류라든가 뭐 궁수 뭐 그런 게 이제 보통 다 있는데 그런 점에서는 좀 아쉽긴 하네요. 이제 점점 나오겠지, 이제 업데이트 되면서. 어, 쉽게 안 죽어 애들이. 여긴가? 아니잖아. 길 안내를 똑바로 하지 않겠니? 내비게이션이 좌회전 우회전 그런 게 있어야지. 그냥 목표 목표만 그냥 찍으면 어떡해.
죽어줘! 자, 저 문은 누가 열어주는 걸까요? 와우. 예티 전사. 어디다 치는 거야? 와우, 화려한 기술. 아, 물러싸울 수 없, 물러설 수 없어. 삼 다시 일인데 여기서부터 물러서면 어떡해. 아, 피할 걸 그랬나? 자, 에너지는 뭐 끝나면 다시 차오니까, 차니까. 자, 지금 육 초, 칠 초 뭐 저런 걸 기다릴 수가 없잖아. 싸워 그냥. 끝! 빠.
정의의 검 앞에 모두 쓰러질 뿐.
자, 이 잔혹한 살인마. 아, 사람은 아니니까. 살생. 좋아요. 바로 지역 선택. 빠빰. 어, 이제는 뭐 주는 거 없어. 막 할 때마다 뭘 주더니. 자, 삼 다시 이. 다음에 할게. 지금 좀 급하다니까. 고트맨. 레벨 칠의 고트맨. 나도 지금 레벨 칠이 된 거지. 영웅, 희귀. 아, 희귀가 중간급이구나. 뭐 별로 좋은 것도 아니네. 뭐 영웅, 아까 뭐였어? 영웅급, 뭐 전, 뭐였어? 그런 거. 당연하죠. 예, 뭐. 그렇게 좋은 걸 줬겠어? 뭐 희귀한 것도 아니구만. 그러면은 엄청 중간 이하잖아. 희귀라고 해봤자 중간 이하야, 등급이. 아이, 어, 잘 됐네. 얘들 예띠인가? 어. 어, 되게 적극적으로 달려온다, 애들이. 되게 성실한 것 같아. 보통은 나 안 보이면, 아니야, 보여도 자기 구역까지 안 오면은 보통 게임에서는 달려들지 않잖아요. 근데 멀리서 막 쫓아와. 여기서 꼭 마치 귀빈을 맞이하듯이 대열을 갖추고 저를 기다리고 있죠.
브이아이피 방문. 사단, 사단장님 오신다고. 눈 다 쓸어놓고 있고. 오, 멋져. 이런, 됐지? 위험한 거 하지마. 자, 기다렸다 이거 쓰자. 쿵! 자, 또 무슨 대사를 하실지 한번 <laughs> 들어봅시다.
정의의 검 앞에 모두 쓰러질 뿐.
좋았어. 자, 저런 거 빨리 받아가지고 레벨업을 해야죠. 지금 뭐 희귀 뭐 주-, 좋은 것도 아니지만. 영웅 전설 신화가 있구나. 예, 영웅. 자, 그러면 전설 신화를 하려면 이제 현금으로 또 뽑기 해야 되는 거죠? 희, 일반 희귀 등급. 아유, 이것도 뭐, 뭐가 나오나 마찬가지네. 고급. 자, 재료로 쓰기 좋겠네요. 예. 자, 이제 뭔가 아이템 주고 뭐 이벤트 하는 게 굉장히 팍 줄어드네. 자, 이 정도까지 이제 재미로 할 수 있게 해주고, 다음부터는 이제 빡 돌게 만들어가지고 현금을 쓰게 유도할 텐데, 뭐 그런, 그런 거는 우리나라 이 모바일이나 온라인 게임 업계에서 뭐 수년간 충분히 연구되어 온 거죠. 예. 이 난이도 어떻게 하면은 현금 결제로 유도할 것인가. 예. 확률 뽑기. 이번에 그래서 국회, 어떤 국회의원이, 예, 그 게임 중독법 말고, 그거는 이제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거 말고 이 뽑기 확률을 표시하지 않고 너무 사행성을 조장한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 아이템 뽑기 하는 거에 대해서 뭐 확률을 표시한다거나 그렇게 하게.
그런 법을 지금 제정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예. 말도 안 되는 확률로 진짜, 예. 막 사람들 돈 쓰게 만든, 아, 적당히 뭐 한 진짜 몇만 원 썼으면 나오는 정도가 돼야지 뭐 몇, 몇십만 원 썼는데도 결국은 안 나오고 막 그런 경우도 있잖아. 자, 그래서 옛날에 그런 얘기도 많이 돌잖아. 그 넥슨, 넥슨이 그런 걸 많이 하니까, 뭐 넥슨만 그러는 건 아니지만 예전에 그러니까 넥슨 직원들도 월급을 그 행운의 상자, 행운 뽑기권으로 줘가지고 <laughs> 꽉 나오게 만들어야 된다고. 그리고 막 제대로 걸리면은 막 월급 세 배, 두 배 주고. 아니, 그리고 사실 이게 무료 게임으로 지금 플레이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굉장히 저는 고맙게 생각해요. 예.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런 거 만들려고 그러면은 보통 수십억 들어가거든요. 거기다 뭐 마케팅 비용까지 하면 뭐 백억대가 넘어갈 텐데, 이런 걸 뭐 공짜로 해야겠다 무조건 끝까지 뭐 그런 건 아닌데요. 예. 돈을 벌어야 또 계속 개발도 하고 운영도 하는 거니까. 근데 너무 심하면 좀 문제가 되잖아. 지금 너무 심해져서 그러는 거예요. 너무 국회, 국회에서 뭐 게임 중독법이니 뭐니 그런 거 하는 게 사실은 이제 정치인들이 이쪽 업계를 자기들이 좀 통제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고자 하는 게 더 크지만, 그 빌미를 준 거는 게임 회사들이야. 너무 말도 안 되는 막 그런 확률로 돈만 받고 막 애들한테 다. 자, 아이템 받고 별 획득 누적 육십 개. 자, 삼 다시 사. 자, 저, 아직은 적정 수준. 뭐든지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예, 적당히 해야 사람들이 그냥 넘어갈 수가 있는데 끝을 몰라. <laughs> 우리나라 근데 전체적인 문제예요. 예. 누가 잘해주면
다가오지 못하게 해주마.
적당한 선까지 이렇게 뭐 단물을 빨아먹어도 적당한 선까지 하고 좀 눈치를 봐야 되는데, 한번 되기 시작하면 진짜 끝을 몰라 그래, 끝을. 어, 이거 에너지가 왜 이렇게 많이 달았냐? 오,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죽겠다. 얘랑 싸우다 죽겠다. 아, 이거 그때 나왔던 보스 아니야, 얘거?
이야, 씨. 아, 피해야겠는데요? 그냥 무조건 뭐 못 싸우겠는데? 이야, 사천이백 얼마에서 삼천으로 떨어져 버렸어. 자, 스킬을 이용한 공격을 해야겠다. 그래서 문이 활짝 열렸고, 삼 초, 이 초, 일 초. 이건 기다리고 가자. 오, 스킬이 없는데? 이천팔백. <clears throat> 일, 이. 야, 니가 그 에너지 갖고 살아남아 있었구나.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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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심해야 돼. 삼, 이, 일. 꿍. 어이, 너, 씨, 뭐하는 짓이야, 이게. 위험하게! 이천오백. 이천오백이 됐어. 등 뒤에서. 그래, 보스. 바람의 정령. 빰빰빰. 아, 보스를 때려야지. 구르기를 하면 애들에 갇히지 않고. 짠, 짠, 짠. 넌 죽여줄게. 자, 일 대일로 싸우자. 어, 천팔백. 자, 이기긴 이기됐는데, 이제부터는 좀 어려워지는구나. 자, 이제 영웅 등급 뭐 이런 이제 아이템 필요한 거죠? 자, 이제 슬슬 이제 더 상급 무기를 갖고 싶게 만들어, 만들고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잖아, 이제.
자, 그래도 처음에 적정 등급이라고 말한 것처럼, 예, 아직은 뭐 클리어할 수 있는 수준.
최선을 다하니 결과가 좋.
<laughs> 이 대사가 제일 웃겨. 최선을 다하니 결과가 좋구만. 공부를 열심히 했더니 시험이 잘 봤어. 자, 영웅 전설 신화, 영웅 전설 신화. 예. 탐험은 즐거워 달성. 삼천 원. 어, 고급 등급 방어구 뽑기권. 자, 이것도 뭐 재료로 쓰면 될 테고. 자, 삼 다시 오 서리골렘. 자, 이 장보다는 아주 굉장히 빠르죠? 이 장도 어려서 느려진 게 아니라 뭐 튜토리얼 있고 그래가지고. 자, 삼, 삼 장까지는 클리어할 수는 있어야 되는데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가더라고. 그리고 보스 정리 가기 전에 에너지 관리를 좀 해야겠어. 물약도 있지만 저거 비싸더라고. 아껴야겠어요. 자, 스킬을 아끼지 말고 애들 좀 모아가지고 모아서 스킬을 일, 이, 노이씨. 뒤에서 위험한 짓을 또. 자, 스킬을 좀 기다려볼까? 꿍. 자, 이거는 좀 둘러싸인 다음에 어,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이야. 빵. 오, 예, 예. 얘 조심해야 돼. 어, 얘는 좀 컨트롤 하면서 싸워야 됩니다. 어, 레벨업 하면서 에너지가 찼구나. 와, 얘 공격도 세고 에너지도 많고. 주의 인물이야. 주의 몬스터야. 요 주의 몬스터.
자, 오래 끌지 말고 스킬 빨리빨리 이용해서. 아, 자, 쟤네들은 저, 저 지역에 뭔가 스킬이 발동되기까지 오래 걸리니까 한 번만 굴러주면 되네요. 자, 서리골렘. 얼굴이 되게 밋밋하시다. 비교! 자, 이제 피해. 스킬 없으니까. 자, 여기다 몰아놓고. 친구들 왜 안 나와? 너 인기가 없나 보다. 친구들 안 도와주러 오고. 오, 백. 야야야, 다른 데로 굴러, 다른 데로. 자, 이제 끝났네요. 예. 너무 컨, 너무 에너지를 아껴왔나? 자, 이 구르기, <laughs> 구르기만 잘하면 돼. 구르기만 하면은 갇혀있다가도 빠져나오고.
최선을 다하니 결과가 좋군.
자, 다음이 이제 삼 다시 오가 남았겠죠? 아, 삼 다시 오였구나. 냉기의 아이스일루전 삼 다시 육. 좋았어. 버프 아이템 좀 써볼까? 자동 스킬은 뭐야? 이게 뭐지? 최대 체력? 방어력? 공격력. 그래, 공격력을 올려가지고 좀 더 빠르게 잡을 수 있도록 갑니다. 자, 언제 영웅급이라도 하나 얻어볼까? 영웅급을 하려면은 저 크리스탈 같은 게 필요한가?
더 이상 다가오지 못하게 해주마.
더 이상 다, 안 다가오면 어떻게 죽일 거야? 다가와주는 게 좋지.
자, 조금 스킬 때문에 좀 기다렸다가 사, 삼, 이, 일. 오, 쟤, 아이씨. 쟤를, 쟤한테 써야 되는데. 스킬 좀 기다려자. 쟤는 그냥 너무 막무가내로 부딪히면은 피가 너무 크더라고. 빵. 자, 이제 애들 다 죽었으니까 우리끼리 한번 붙어보자. 오. 오. 아, 누굴 때린 거야, 너? 삼천칠백? 우와, 누구, 니가 직격으로 맞지 않냐? 옆에 있는 죽고. 삼, 이, 일. 가보자. 어, 얘가 둘이네. 어, 무서운 상황이네. 어, 쟤들 좀 위험해. 어, 스킬로 상대해야겠어. 됐다. 자, 니들은 뭐 가볍게 스킬 없이도. 보스인가 이제? 좋았어. 예. 자, 이번 판 보스 구체화된 망령. 좋아서 스킬 두 번에 애들 좀 정리가 됐고. 야, 둘러싸이지 마, 둘러싸이지 마. 둘러싸여 이제. 그리고 이건 얘한테 쏘고. 아, 거기다 쏘면 어떡해? 저, 어, 보스가 왜 이렇게. 이야, 역시 이제 보스답군요. 예. 도망가, 도망가. 정신 금방 차리네. 정신 잃었었는데. 어, 좋았어. 아, 구르기 역시 구르기. 구르기만 한 게 없어. 너이씨. 구르는 게임. 구르기 게임. 앞구르기를 잘하면은 성공하는 게임. 굴러 굴러. 세상 끝까지 굴러. 자, 얘들 좀 모이면 이건 써주고. 꽁. 오, 천칠백. 와, 많이 달았다. 자, 다음 장부터는 뭐 뭔가 좀 업그레이드가 없으면은 쉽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넌 죽여줄게. 와우, 천! 야, 에이치피가 천까지 떨어졌어. 안 끝나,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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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왜 안 끝나? 야, 이제부터 어렵군요. 예. 죽을 뻔했어. 잘했어. 방어구 헤븐스톤? 요일 탐험? 어, 저런 걸로 승, 방어구 헤븐스톤이 있어야 되는구나. 냉기의 아이스일루전 정보. 희귀 등급, 희귀 등급 뭐. 언제쯤 영웅 등급 그런 거를 하나 얻을 수 있을까요? 희귀 등급 신발. 오, 방어력이 막 올라와. 삼천 골드. 새로운 레이드가 출현. 아, 이건 다음에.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장, 예. 적막한 노스데일, 말라가는 데저트 이스트, 아, 냉기 아이스 일루전까지 좀 빠르게 해봤어요. 이제 좀 노가다를 하면서 아이템도 없고, 예, 그렇게 해야 이제 사, 오 장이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좋습니다. RAVEN with NAVER. 예. 삼 장 냉기 아이스 일루전까지 클리어를 해봤어요. 자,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